내 마음 참새처럼 말해요, 말해요, 말해요. 주님을 사랑하는 내 마음 주님께 말해요. 내 마음 토끼처럼 들어요, 들어요, 들어요. 주님을 사랑하는 내 마음 주 말씀 들어요. 내 마음 원숭이처럼 춤춰요, 춤춰요, 춤춰요. 주님을 사랑하는 내 마음 기쁘게 춤춰요. 내 마음 모두 모아드려요, 드려요, 드려요. 주님을 사랑하는 내 마음 주님께 드려요. 주님을 사랑하는 내 마음 주님께 드려요. 다다다다 다니엘처럼, 다다다다 다니엘처럼 무릎 꿇고 기도하며 하나님께 감사해요. 다다다다 다니엘처럼, 다다다다 다니엘처럼 오직 한 분 하나님만 예배할래요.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하나님만 바라봐요. 사자굴에 던져질지라도 뜻을 정하여 믿음으로 나아가요. 다다다다 다니엘처럼, 다다다다 다니엘처럼 무릎 꿇고 기도하며 하나님께 감사해요. 다다다다 다니엘처럼, 다다다다 다니엘처럼 오직 한 분 하나님만 예배할래요. 다다다다 다니엘처럼, 다다다다 다니엘처럼 무릎 꿇고 기도하며 하나님께 감사해요. 다다다다 다니엘처럼, 다다다다 다니엘처럼 오직 한 분 하나님만 예배할래요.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하나님만 바라봐요. 사자굴에 던져질지라도 뜻을 정하여 믿음으로 나아가요. 다나다나 다니엘처럼, 다나다나 다니엘처럼 무릎 꿇고 기도하며 하나님께 감사해요. 다나다나 다니엘처럼, 다나다나 다니엘처럼 오직 한 분 하나님만 예배할래요. 예배할래요. 더 크게 예배할래요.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하나님께 죄를 지어 마음이 괴로울 때 두려워 마세요. 용기를 내세요. 숨김없이 말하며 나의 죄를 용서하세요. 흰 눈처럼 양털처럼 하얗게 씻어주세요. 이서야, 이든아 안녕. 하나님께 죄를 지어 마음이 괴로울 때 두려워 마세요. 용기를 내세요. 숨김없이 말하며 나의 죄를 용서하세요. 흰 눈처럼 양털처럼 하얗게 씻어주세요.
뒤로 올까?
하나님께 죄를 지어 마음이 괴로울 때 두려워 마세요. 용기를 내세요. 숨김없이 말하며 나의 죄를 용서하세요. 흰 눈처럼 양털처럼 하얗게 씻어주세요. 하나님께 죄를 지어 마음이 괴로울 때 두려워 마세요. 용기를 내세요. 숨김없이 말하면 나의 죄를 용서하세요. 흰 눈처럼 양털처럼 하얗게 씻어주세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말씀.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말씀. 아멘. 한 번 더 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말씀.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말씀. 아멘.
이제 말씀 속으로 합시다. 좋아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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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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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듣는 것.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속으로 슈! 말씀 속으로 슈! 잘했다. 아, 잘한 친구들. 이든이도, 세훈이도, 누구야? 하본이도, 하늘이도, 하루도, 그 누구야? 유서도. 아, 또 어디 있을까? 와, 이거 엄청 많네. 아, 이거 다나도 왔어요. 자, 여기 요엘이도, 알았어. 도현이도, 강건이도, 강이도, 저기 라이도, 우리 새로운 친구도, 아이고, 손이 없네. 라이 좀. 자, 이렇게 해서 갖고 가고, 새 친구도, 유성이도 왔어요. 은우도 오고, 가은이도 오고, 유성이도, 가은이도, 은호도, 자, 요엘이도, 누구야? 아이고, 은호도 오랜만에 왔어요. 오늘의 말씀, 오늘은 죄를 회개하고 은혜를 구해요 라는 말씀이에요. 하나님 잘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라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께 은혜를 구해요 라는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시편 오십일 편 십 절 말씀. 아멘. 자, 오늘은 목사님이 다윗 왕 이야기를 들려줄 거예요. 다윗 왕, 다윗 왕이 큰 왕궁에 살고 있었어요. 그런데 다윗 왕은 다른 사람에게 말하지 않은 까만 마음, 죄가 마음속에 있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다 보시고 계셨기 때문에 한 사람을 보냈어요. 누구냐면 나단 선지자를 보냈어요. 그래서 이야기를 들려주었어요. 왕이시여, 왕이시여, 제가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릴게요. 어떤 이야기냐면 어, 어떤 나라에 양이랑 소랑 염소랑 엄청 많은 부자가 있었어요. 그런데 그 옆에 보니까 자기가 너무너무 사랑하는 양, 그 양을 너무너무 사랑하는 한 마리밖에 없는 가난한 사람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 양이 많은 부자가 그 양을 보더니 어, 저거 가지고 싶다. 내 거 하면 좋겠다. 내놔! 하고 다 그 사람이 뺏어갔어요. 그 이야기를 들었더니 다윗 왕이 화가 났어요. 아니, 누가 그렇게 욕심을 부려? 자기는 그렇게 소도 많고 양도 많으면서 한 마리밖에 없는 저 양을 뺏어갔다고? 그 사람은 진짜 혼나야겠구나. 내가 혼내줘야겠어 라고 다윗 왕이 화를 냈어요. 그랬더니 나단 선지자가 얘기해 줬어요. 왕이시여, 왕이시여, 바로 그 욕심 많은 사람, 나쁜 마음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 다윗 왕 당신이에요 라고 얘기해 줬더니 다윗 왕이 깜짝 놀랐어요. 어? 나에게 그런 마음이 있었는데 어떻게 하면 좋지? 라고 생각을 했어요. 어떤 일이 있었냐면 저녁에 다윗 왕이 집 앞으로 나갔더니 저기 앞에 어 너무너무 이쁜 사람이 있었어요. 그래서 다윗 마음속에 욕심이 생겼어요. 나는 아내도 있고 왕인데 어 저기 너무너무 예쁜 사람이 있구나. 저 사람을 내가 가지면 좋겠어. 내가 저 사람 남편을 내가 죽여야겠어 라고 전쟁터에 보내서 남편을 죽이고 저 여자를 데리고 왔어요. 그 마음이 생각나서 하나님께 너무너무 슬펐어요. 하나님, 잘못했어요. 내가 욕심을 부렸어요. 다른 사람을 죽이고 하나님 나쁜 마음을 가졌어요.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라고 다윗 왕이 엉엉엉 울었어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해 주셨어요. 그래, 괜찮아. 네가 한 잘못은 너무너무 크지만 나는 용서해 줄 수 있어. 나를 찾아오면 내가 다 용서해 줄 거야 라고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셨어요. 그것처럼 우리도 마음속에 나쁜 마음, 어? 과자 나 혼자 먹을 거야. 이거 장난감 나 혼자 먹을 거야. 내 거야. 가까이 오지 마. 저리 가. 라는 욕심이 생길 때, 나쁜 마음이 생길 때 하나님께 기도해야 돼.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내 마음에 하나님의 마음이 많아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라고 하나님께 회개 기도하고 은혜를 구하는 우리 모든 영아부 친구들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부모님 말씀입니다. 우리 똑같은 말씀인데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 시, 시작. 하나님이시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시편 오십일 편 십 절 말씀. 아멘. 지난주와 그전에 계속 말씀해왔던 것처럼 바울이 고민하였던 것, 내 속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성령이 있고 기뻐하시지 않는 옛날 사람 죄의 속성 근본은 그대로 남아있어서 하나님께서 그걸 덮어주셔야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갈 수 있는데, 그 두 가지의 마음이 날마다 우리 가운데에 있어요. 그래서 목사님이라도 장로님이라도 어떤 착한 사람일지라도 마음속에는 그 죄의 뿌리와 속성이 남아있기 때문에 혹 내가 죄를 지었을지라도 또 죄를 지을 수밖에 없지만 우리가 중요한 게 뭐냐면 죄를 짓느냐 안 짓느냐도 중요하지만 그 이후에 하나님께 다시 돌아가는 것, 바로 회개, 그것이 하나님 앞에서는 정말 중요하고 하나님은 그 마음을 보신다라는 것을 우리 모든 부모님들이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아이를 키우면서 그 마음을 우리가 먼저 훈련해야 돼요. 아이를 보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사랑해 줄 수 있고 이해해 줄 수 있고 용서해 줄 수 있는 마음, 그리고 아이들과 가정에서 어떤 분위기를 만들어야 되냐면 혹 나를 통해서 자녀를 통해서 그런 화, 욕심, 거짓말, 잘못되어진 죄의 모습이 나타날 때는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연결해 주는 것을 자꾸 알려줘야 돼요. 우리 하나님께 기도하자, 잘못했다고 기도하자, 용서해달라고 기도하자, 예수님이 용서해 주셔서 하는 회개, 용서, 은혜의 모습과 기도의 영적인 분위기들을 우리 모든 부모님들이 아이들에게 어려서부터 보여주시고 알려주시면서 아이들이 그렇게 하나님을 알 수 있도록, 돌이킬 수 있도록, 회개하고 은혜가 이것이구나라고 알아갈 수 있도록 우리 영적인 분위기를 잘 세워가시는 모든 부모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기도하실 때에 동그라미 안에 자녀들의 이름을 놓고 축복하는 마음을 담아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이가 죄를 지었을 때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는 믿음과 용기를 주세요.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로 죄를 이기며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처럼 다윗의 이야기를 통하여서 우리 마음 가운데 있는 죄의 마음이 많이 있지만, 가득 차 있지만, 그럼에도 그것을 덮는 하나님의 은혜가 더 크심을 우리가 믿는 마음으로 날마다 우리 삶 가운데에 연약한 모습이 발견되어질 때에 하나님께로 돌아가고 예수님을 믿음으로 붙드는 모든 믿음의 가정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